사십구. 네 점 에이비씨디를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이 마름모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마름모 그림 그려져 있고요. 서로 수직 이등분하는 그런 모양의 특징이 있고요. 마름모 얘기가 나오면 세 가지 성, 성질 꼭 기억하셔야 된다고 했고요. 첫 번째는 서로의 중점이 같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먼저 여기 비디 중점 길이 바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삼하고 사를 더하면 칠이죠. 그걸 이로 나누면 이, 칠, 이분의 칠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면 오, 이로 나누면 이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얘 중점의 좌표가 이분의 칠, 이분의 오가 되고요. 이거 에이씨 역시 그것의 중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x좌표끼리 더한 게 이분의 칠이고 y좌표끼리 더한 것이 이로 나눈 게 이분의 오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칠이고 그리고 c는 이가 되겠네요. 자, 나머지 또 이웃하는 변끼리 같다 또는 내변 길이가 같다. 마름모 성질 가지고 이용해서 풀 건데요. 자, 이웃하는 두 변 구해보면 에이비와 에이디의 길이가 같다라고 표현을 할 거고 얘들 역시 제곱제곱의 루트를 없앨 거예요. 자, 이제 식 세워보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는 에이디 길이에요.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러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하고 사 더하면 십삼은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칠이 되겠네요. 에이제곱 에이제곱 사라지고요. 이항하게 되면 이에이는 넘기면 사, 그래서 에이는 이가 됩니다. 그럼 에이가 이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를 넣게 되면 비는 오가 되고요. 씨는 이가 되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답을 구하는 거죠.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이 얼마니? 라고 했기 때문에 제곱하면 사, 제곱하면 이십오, 제곱하면 사 해서 삼십삼이 이 식의 정답이 되겠습니다.